안녕하세요. 반려동물의 식이 알레르기 예방을 위한 맞춤형 간식을 추천해주는 플랫폼 코딜라잇 대표 김지은입니다. 고객이 제공한 반려동물의 건강 데이터를 분석하여 맞춤형 간식을 추천하고 우리 농산물로 구성된 밀키트까지 제공합니다. 코딜라잇은 반려동물의 건강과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반려동물 식이 알레르기 예방과 건강 증진을 목표로 합니다. 저희 코딜라잇은 식이 알레르기를 겪고 있는 반려견의 건강을 고민하는 데서 출발하였습니다. 식이 알레르기는 모든 강아지에게 나타날 수 있으며 알레르기 유발 음식을 섭취할 경우 면역체계가 과민 반응하여 피부, 귀, 발 등의 가려움증과 소화 불량을 일으킵니다. 알레르기가 발생하면 의심되는 음식을 8에서 12주 동안 급여하지 않고 증상이 개선된 후 다시 섭취하여 알레르기 원인을 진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진단 과정이 길고 안타깝게도 직접적인 치료 방법은 없습니다. 유일한 치료법은 알레르기 원인이 되는 음식을 피하는 것인데요. 그래서 저희 코딜라잇은 식이 알레르기를 겪고 있거나 예방이 필요한 반려동물의 건강 데이터를 분석하여 맞춤형 간식과 우리 농산물로 구성된 밀키트를 제공하는 서비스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코딜라잇은 반려견의 건강에 대한 고민으로 시작된 아이템입니다. 자유롭게 먹지 못하고 피부 질환으로 힘들어하는 반려견을 보며 안전하고 건강한 간식에 대한 갈망이 생겼습니다. 본 프로그램 덕분에 아이디어를 실현할 수 있었고 아이디어를 사업화하는 과정에서 어려움도 있었지만 다양한 전문가들과의 소통을 통해 사업화 과정에서의 어려움을 극복하며 아이디어를 구체화할 수 있었습니다. 맞춤형 반려동물 간식 추천 서비스 헬시펫은 반려동물의 건강 상태와 알레르기 정보를 기반으로 맞춤형 간식을 제안하고 간편한 레시피 영상을 제공합니다. 또한 밀키트 구독 서비스를 연동하여 고객은 반려동물의 개별 요구에 맞는 헬시펫 밀키트를 선택할 수 있으며 이 밀키트는 알레르기 위험을 줄이고 우리 농산물로 구성되어 건강한 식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코딜라잇은 반려동물의 건강 증진을 위한 맞춤형 건강 솔루션 서비스입니다. 지속 가능하고 자연 친화적인 반려동물 식문화를 선도하며 반려동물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위해 꾸준히 고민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